네, 안녕하세요. 하이로우 전문 박선생입니다. 자, 어제 또 제가 소액으로 출발을 해서 100만원 정도의 마감을 했고요. 자, 오늘은 또 제가 뭐 소액 배터는 아니잖아요, 사실. 예, 그래서 이제 100만원으로 다시 원래대로 평상시 하던 대로 다시 천천히 배팅을 할 거고요. 오늘도 10번 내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구간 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레드 퐁당 줄 갔었어야 돼. 꼭 안 가면은 잘 되고, 가면 안 되더라고. 자, 지금 41만원을 가려고 그랬는데, 로우 배당이 너무 좋아 보이네요. 구간도 뭐 나쁘지 않고. 자, 일단 100만원. 세게 그냥. 낮잖아요, 배당이. 낮잖아요. 이 정도는. 그냥 공짜죠, 공짜. 이 정도는. 네. 자, 지금 퐁당 구간인 것 같은데, 뭐 퐁당이면은 꺾일 때까지 가는 게 맞아요, 사실. 일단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, 금액을 좀 낮춰서, 이 정도? 알았어. 자, 88만원. 이거 뭐 마지막 배팅이라고 생각하고, 자, 레드로 다시 꺾어보겠습니다. 어제 100만원 땄잖아요. 뭐 잃어도 뭐 다시 또 따면 되는 거니까. 나이스! 뭐 좋아한 건 아니에요, 딱히. 그냥 뭐 맞았으니까 리액션 한 것 뿐입니다. 자, 그러면 또 80, 고정 배팅으로, 자, 80 투박스 한번 보겠습니다. 설마. 그렇지. 마음에 들어. 자, 금액을 조금 올려서, 자, 91만원, 91만원을, 자, 이거는 좀 애매해서 사실 뭐 블랙을 가는 게 맞을 것 같긴 한데, 1, 2, 3 구간도 있기 때문에, 하, 씨발. 하, 또 개 지랄 하는구나, 또. 자, 뭐 나올 때까지 가야죠, 이거는. 저는 한번 꽂히기 시작하면은 진짜 뭐 나올 때까지, 끝을 보는 성격이라서. 설마. 하, 존나 어이없네. 하, 자, 여기서 안 꺾이면, 진짜 여기서 안 꺾이면 채널 폭파시키고 그냥 이제 하이로우게임 안 할게요. 하, 네, 채널 폭파는 못 시키겠네요. 다시 롤링은 어느 정도 채웠고 지금 원점으로 다시 돌아왔어요. 자, 오늘은 일단 제가 배팅을 10번 정도 만에 끝낸다고 얘기를 했죠. 네, 100만원 또 이거, 네, 3부터 8 나올 때까지. 나이스. 야, 참. 기가 막히는구만, 그냥. 자, 지금 10번 만에 제가 끝낸다 그랬죠? 네, 한 8번, 7번 정도 배팅을 한 것 같은데, 자, 여기서 일단 맞으면, 네, 마지막 배팅 한 번 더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하이 배당. 이거 무조건 100%지. 그렇지. 약간 좀 간당간당했습니다, 이거는. 자, 마지막 배팅. 이거 맞으면 이제 300만원 딱 채워지는 거거든요. 뭐야. 렉이 또 심하네요. 자, 레드 마지막 배팅이고요. 맞으면 300 딱 채우고, 틀리면 이 맛이지. 자, 오늘도 네, 여기서 또 했다가는 어떻게 되는지는 잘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. 네, 딱 좋을 때 이제 멈추는 거고요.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자, 내일 또 이 시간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